이쪽에서 받은 충격 그냥 여기서 끝내요. 이쪽에서 받은 충격도 어떻게? 이쪽으로 끝내는 거지. 근데 아까 일체식 차축 어떻게 했는데 여기 받은 충격 어떻게? 저쪽에 끝까지 전달하는 거죠. 끝까지 끝까지. <laughs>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일체식 차축은 어떻게? 한쪽에 충격 받으면 나머지 쪽으로 계속 전달하는 반면에 독립식 차축은 어떻게? 하나의 충격은 하나에서 끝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차감이 어떻게 된다? 얘가 훨씬 좋잖아요. 뒤끝이 없으니까. <laughs> 그래서 왼쪽에서 받은 충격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받은 충격 오른쪽. 그래서 독립식 차축에서 주로 많이 쓰는 스프링을 뭐라고 한다? 이런 코일 스프링을 많이 쓰게 됩니다. 이 코일 스프링의 장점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따로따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승차감이 이쪽에 동력의 에너지 충격 이쪽에 미치지 않기 때문에 승차감이 일단 좋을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다가 스프링의 강성이 이렇게 그렇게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작은 진동까지 잘 흡수를 해요. 스프링 아래 질량이 일단 가볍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단점이라고 봐야 되지. 규정 이상의 큰 충격이 들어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충격이 들어와서 스프링이 다 압착이 됐어. 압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충격이 더 심하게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된다? 그 이상은 압착하지 못하고 딱 붙어가지고 그 이상의 충격은 그대로 차체 위로 다 올려버린다고요. 그러니까 큰 충격을 흡수하기는 좋지 않아요. 작은 충격을 흡수하기는 좋겠죠. 그리고 스프링의 잔여 진동이죠. 띵 남았을 때 잔여 진동을 흡수하는 능력이 스프링과 스프링의 마찰이 없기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운데 뭘 쓴다? 쇼업, 쇼바를 써서 빨리 진동을 잡아줄 수 있게끔 도와주게 되고요. 그리고 스프링 자체가 수직, 코일 스프링은 수직에 대한 저항력, 에너지의 힘에 대한 저항력은 강하지만 횡방향으로, 사선으로 스프링 놔둬놓고 스프링 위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누르는 게 아니라 옆으로 대각선으로 싹 눕히면 그냥 힘없이 싹 넘어가요, 스프링. 그러니까 횡방향에 대한 저항력이 약하단 말이에요, 코일 스프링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링크의 역할을 해주게끔 가운데 어떻게 반드시 뭐를 쇼업, 쇼바를 세워줘야 돼요. 이 쇼업, 쇼바가 위아래 수직으로만 힘을 받을 수 있게끔 해주고요. 그러니까 횡방향에 대한 저항력도 주고, 그다음에 스프링이 남은 잔여 진동을 빨리 잡아줄 수 있는 역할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독립식 차축에서 주로 많이 쓰이는 코일 스프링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조는 어떻게 되겠어요? 구조는 복잡할 수밖에 없다. 아까 뭐보다? 판 스프링보다. 쇼업, 쇼바 같이 써야 되고 그러니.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장점과 단점도 교재에 나와 있죠. 지금 303페이지 보시면은 장점, 작은 진동 흡수율이 좋다. 승차감이 그죠? 작은 진동 흡수율이 높고 승차감이 좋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단위 중량당 에너지 흡수율이 좋다라고 되어 있죠. 아까 판 스프링이 이따만 했잖아요. 이렇게 큰 놈이 무게를 흡수하기 때문에 단위 질량당 어떤 에너지 흡수율이 좋지 못하다고 표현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아까 판 스프링에 비하면 훨씬 더 질량이 가벼워지잖아요. 그래서 단위 질량당 에너지 흡수율이 얘가 훨씬 더 좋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얘보다 더 좋은 게 있죠. 뒤에 나올 뭐 torsion bar 스프링이죠. Torsion bar 스프링은 뭔데? 그냥 막대 하나 꼬우지도 않았어. 정직하게 막대 하나를 어떻게 한다? 예, 비틀어지는 작용에 의해서 어떻게 현가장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단위 질량당 에너지 흡수율이 가장 뛰어난 것은 뭐야? Torsion bar 스프링이겠죠.